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름이라는 곡을 배워보겠습니다. 어, 코드 진행은 좀 반복적입니다. 일단 코드 일 도, 사 도, 오 도, 칠. D키니까 D, 레, 미, 파, 솔, G죠. G, 그 다음에 에이 세븐, D, G, 에이 세븐. 예, 이게 어, 주 삼화음입니다. 자, 그래서 자, 그 리듬은 이렇게 통통 튀기는 셔플 리듬으로. 여름이 오면 가슴을 활짝 열어요. 자, 코드가 D, A, G, D, D, A, D, 에이 세븐, D, A, G, D, D, A, D, 에이 세븐. 요 진행이 거의 반 이상입니다. D, A. 그러니까 노래 부를 때 우리가 키만, 키를 몰라도 뭐 C나 D나 아무거나 잡고, 예, 노래를 부르면 흥에 겨워, 이것보단 흥에 겨워, 어, 어, 여름이 오면, 음, 음. 일단 일 도, 사 도, 오 도, 삼분의 일의 어, 확률로 뭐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일 도의 느낌, 오 도의 느낌, 사 도의 느낌, 또 일 도의 느낌, 이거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D, 토닉, A, dominant, dominant seven, 그다음 G. 일 도, 오 도는 좀 넘어가는 느낌, 사 도는 펼쳐지는 느낌. 근데 그, 그런 거 굳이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냥 분위기. 자, 이런 분위기의 코드를 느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좀, 그리고 이 대리 코드 또 화음이 멜로디가 살짝 같이 있는 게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D가 어, 레, 파, 샵, 라거든요. 근데 A도 그 공통음이 있어요. 라, 도샵미예요. 레, 파, 라, 라, 도샵미. 그리고 G도 솔, 시, 레, 레가 들어가죠. D도 레가 들어가죠. 이렇게 공통적인 의미 있기 때문에 어, 어색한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은데 애매한 코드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코드 진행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일 도, 오 도, 사 도, 일 도, 일 도, 오 도, 일 도, 오 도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많이 틀려야 됩니다. 틀리, 치다가 틀리고 막, 막 잘못 치고 이렇게 해봐야 그게 경험이에요. 그게 제, 재산이에요, 재산. 이게 처음부터 어떻게 사람이 정확하게 맞출 수 있어요? 그거, 그, 그런, 그런 건 없죠. 뭐 조개 껍질 것처럼 그거는 완전히 정해졌잖아요. 일, 사, 오, 일, 일, 사, 오, 일, 일, 사, 오, 일 이러면 노래가 끝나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일 도, 오 도, 사 도, 일 도, 일 도, 오 도, 일 도, 오 도 이런 진행으로 합니다. 그걸 외우시면 안 외워도 치다가 계속 치면 흥에 겨워 여름이 오면 뭔가 어색하죠. 근데 예, 겨워 여름이 오면 가슴을 활짝 열어요. 덩굴 장미 그늘 속에도 젊음이 넘쳐 흘러요. 예, 또 산도 좋고 여름도 좋아라. 떠나는 여행길에서 마주치는, 그죠? 코드 똑같죠? 예, D, A, B, A. 그러다가 이제 변화가 있어요. 여기서 D 코드 레 파샵인데 파로 해버렸어요. 예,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여름은 여기서 갑자기 뜬금없이 D의 마이너 코드가 나왔어요. 사실 이거는 뭐 화성적으로 했을 때 좀 말이 안 돼요. 그냥 여름은 이렇게 쳐도 돼요. 사실 라가 D에 있는 거니까 여름, 근데 D 마이너로, 예, 이렇게 공통음은 라, 근데 이제 분위기는 마이너로 변화를 줬다는 거죠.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자, 이런 식으로 D 마이너 A 세븐 두 마디, 또 D 마이너 A 세븐, 예, 이런 식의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코드 진행을 이해를 하시면 몰라도 그냥 치다가 막 틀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기 손이 알아서 가요. 막 아, 이렇게 하니까 이상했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볼까? 그러니까 일단 일 도, 사 도, 오 도 세븐으로 일단 어떻게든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맞는 것도 있고 틀리는 것도 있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네이버 카페 연산 기타 학원, 카페는 밴드는 어, 통기타, 일렉기타, 예, 밴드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